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요, 어떤 구절이나 또는 어떤 패러그래프에서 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감동을 경험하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 성경의 이야기가 지금 내가 처한 상황과 뭔가 공감이 돼요. 또는 제가 이제 목사다 보니까 우리 교인들의 상황을 많이 듣게 되잖아요. 그래서 늘 기도하면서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교인들의 상황과 공감이 되는 그런 내용, 또는 지금 우리 모두가 처해 있는 그런 현실과 많이 공감이 되는 그런 이야기일 때 더더욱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요즘 이제 우리 교우들 아마 누가복음을 가지고 큐티를 많이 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 본문도 아마 여러분 중에서는 아, 그것 내가 전에 큐티한 것 같은데 아마 이렇게 생각되는 분이 있을 거예요. 사실 저도 오늘 이 본문은요, 나인성의 과부 이런 제목으로 참 많이 읽기도 하고 또 큐티도 하고 그랬어요. 근데 그때는 꽤 큰 느낌이 저에게 와닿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번에 묵상할 때는 마치 그 장례식 장면을 생생하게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오면서 마음의 깊은 깨달음과 감동이 주어지고 제가 참 눈물도 흘리고 이렇게 큐티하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자, 이전과 달리 이 성경이 가슴 깊이 파고든 것은 아마 우리가 처해 있는 이 끔찍한 현실 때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TV 영상 장면이 있습니다. 몇 달 전에 스페인에 이 코로나가 크게 확산될 때 장면이에요. 아버지가 코로나로 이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 부고를 받고 자녀들이 이제 달려왔어요. 왔는데 관을 열어서 얼굴을 볼 수도 없어요. 장례식도 치를 수가 없어요. 너무도 허무하게 그 화장장으로 들어가는 그 관을 바라다 보면서 거기에 서로 얼싸안고 울고 있는 그 자녀들의 모습이 이렇게 생생하게 기억이 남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정말 참 잔인한 코로나다 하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이 영상이 그 당시에 제 가슴에 찡하게 와닿은 것은요, 제가 바로 재작년에 겪은 일이 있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팔순을 넘으신 우리 어머니가 슈퍼박테리아에 감염이 됐다. 그래서 입원했다 하는 소식을 듣고 황급히 올라갔어요. 뭐 슈퍼박테리아가 어떤 건지 평상시 잘 생각을 안 해서 우리 교회 이제 의사 되시는 분들에게 이런저런 질문을 하고 올라왔는데 이게 잘못하면은 뭐 큰일 날 수 있는 그런 병이다. 그런 이야기를 듣고 이제 올라갔어요. 근데 어머니가 이제 감염의 위험이 높다 그래가지고 응급실 안에 또 이렇게 구별된 병실에 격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들어갈 때 이제 감염 방지 가운을 입고 그리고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이렇게 보니까 뭐 여러 산소 호흡기도 꽂고 있고 뭐 여러 장비에 둘러싸여 가지고 그냥 힘이 없이 누워 있는 그 어머니를 보는 순간에 혹시나 이게 마지막 만남이 되는 게 아닐까, 어머니 돌아가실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막 눈물이 왈칵 쏟아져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감염이 된 어머니는 만질 수도 가까이 할 수도 없는 그런 위험 인물이 되어 있었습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또 주변 분들에게 기도 부탁을 하고 하는 가운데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우리 어머니의 건강을 회복을 시켜 주셨습니다. 자, 우리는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 가운데서요, 참 많은 고난과 싸워야 합니다. 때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불행을 대면하고 그것을 버텨내야 합니다. 다양한 슬픔들을 우리가 이겨내야 합니다. 내가 아니고 여러분, 우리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각자의 고난과 씨름하면서 살아가는 그야말로 고난의 동역자다. 고난의 동역자. 지금 나에게는 어떤 큰 고난이 없다 해도요, 내 주변이라든지 또는 지구편 저쪽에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의 고난이 나와 무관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요번에 이 코로나 전염병은 너의 고난이 나의 고난과 무관하지 않고 너의 불행이 나의 불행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가르치고 있잖아요. 우리는 함께 이 고난을 이겨나가야 하는 고난의 동역자들입니다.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오늘 이 성경에서 우리가 두 가지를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첫째로는 슬픔과 아픔을 함께 나누는 것이다. 이것입니다. 자, 여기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 일행이 예수님과 제자들과 또 많은 무리라 그랬어요. 이제 갈릴리에 있는 나인성으로 이제 가셨습니다. 그래서 성 가까이 이제 도달하셨어요. 이제 성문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셨겠죠. 그런데 그 성문 안에서 사람들이 이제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제일 앞에 관을 맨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성 밖에 있는 묘지로 가는 이제 장례 행렬이죠. 그런데 그 관 뒤로 한 여인이 막 슬프게 울면서 따라가고 있고, 그 뒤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함께 따르고 있었어요. 뒤에 보면 예수님이 청년아 일어나라 살리잖아요. 그런 걸 봐서 그 관 속에 죽은 시신이 된 사람은 청년입니다. 그리고 그는 과부인 어머니의 독자였어요. 외아들이었어요. 제가 이 성경 읽을 때 이 과부라고 하는 단어하고 독자라는 단어가 강렬한 인상으로 다가왔어요. 그것이 어떻게 보면 지금 그녀가 처해 있는 상황을 그야말로 일목요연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녀는 과거 어느 땐가 또 이런 장례를 치른 거예요. 자기 남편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마 그때는 어린 아들과 함께 남편의 관을 뒤따라가면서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슬픔 가운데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자, 우리 고대 사회에서 남편은 가정의 기둥이잖아요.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 지금은 우리가 여자들도 많이 일을 하기 때문에 그때와는 조금 상황이 다르죠. 그 당시에는 농사는 대부분 남자들이 지어야 돼요. 그러니까 농사를 지어서 가족을 먹여 살리는 집안의 기둥이에요. 그런데 그 기둥이 무너졌어요. 과부로 남겨진 그녀는요, 궁핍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자, 우리가 룻기라는 걸 보면은 거기에 시어머니와 자부 둘 다, 나오미와 룻이 다 과부들이잖아요. 남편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무엇을 먹고 삽니까? 우리가 그 성경 보면은 남의 밭에 가가지고 거기 추수를 하다가 보면은 이제 곡식들이 좀 떨어져. 그 떨어진 곡식 주워다가 그걸로 끼니를 연명하는 거예요. 또는 아마 남의 집 허드렛 일하고 푼돈 받아가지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이나 신약이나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과부나 고아는 가난과 약자의 대명사였어요.
그런 그녀에게, 과부가 된 그녀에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어떤 존재였는가 우리가 상상할 수 있잖아요. 정말 남편을 잃었지만 그렇지만 그 슬픔을 채워줄 수 있는 유일한 위로, 그 아들. 그리고 집안의 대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희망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녀의 생명이고 그녀의 전부예요. 근데 그런 아들이 또 죽었어요. 그 아들을 잃었을 때 그녀에게 남은 게 뭐가 있었겠습니까? 자, 여러분, 나인성의 과부가 제목이 아니에요. 독자를 장례 치르는 과부가 제목이에요. 독자를 장례 치르는 과부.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 슬픔의 무게를 우리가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겠어요? 아마 그녀의 슬픔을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는 성경이 있다면 마태복음 2장 18절이 아닐까 싶어요. 자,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에 의해서 베들레헴 인근의 2살 아래 아이, 사내 아이를 다 죽였잖아요. 그랬을 때 이 성경이 표현하고 있어요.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려요. 아들을 잃었다 이거죠. 무엇으로 위로받기도 원하지 않아요. 자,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 과거의 역사 속에서 제일 자랑스러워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제일 존경하고 자랑스러워하는 사람. 아마 두 사람 얘기하라 그러면 세종대왕하고 또 누굽니까? 이순신. 이순신. 우리 이순신 이렇게 드라마라든지 영화 보면 참 정말 강하신 분이잖아요. 억울하게 의금부로 끌려가가지고 막 온갖 고초와 고문을 다 당하고도 견디었잖아요. 그리고 백의종군 하라니까 백의종군 하고 또 나중에 가서는 또 12척밖에 안 나온 배를 모아가지고 노량해전에서 대역전극을 이루잖아요. 대단한 분이죠. 자, 그런데 그분이 그렇게 강한 분이요. 감옥에서 나온 다음에 자기 아들 면, 이름이 면이에요. 면이 죽었다고 하는 사망 소식을 들었어요. 그랬을 때 그분이 막 한없이 무너지면서 울부짖습니다. 이렇게 기록에 남아져 있어요. 하늘은 어찌 이렇게 어질지 않단 말인가. 내가 죽고 내가 살아야 마땅한 이치거늘 내가 죽고 내가 살다니 어찌 이렇게도 어그러진 이치가 있겠는가. 내가 지은 죄 때문에 화가 내 몸에 미친 것이냐. 지금 내가 살아있은들 장차 네게 의지한단 말인가. 부르짖으며 슬퍼할 뿐이다. 그랬어요.
그 이순신보다도 훨씬 더 아마 이 과부는 정말 참담했을 거예요. 남편도 죽었어요. 하나 남은 독자가 죽었습니다. 아니, 이런 사람 우리가 어떻게 돕겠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거기서 아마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그런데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놓쳐서 안 되는 성경 말씀이 있어요. 자, 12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그랬어요. 그녀가 혼자가 아니었다 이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걸 한번 상상해봐요. 만약에 이 장례 행렬에 자, 앞에 관을 메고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뒤로 아무도 없고 그녀 홀로 울면서 관을 따라가고 있다고 한번 상상해봐요. 정말 상상만 해도 정말 슬프지 않습니까? 처량해 보이지 않습니까? 아무도 없어. 슬픔에 슬픔을 더하는 거죠. 자, 그런데 성의 수많은 사람들이 그녀 함께합니다. 아마 그녀와 깊은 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만이 아닐 거예요. 독자를 잃은 과부라고 하는 그 소문, 그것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그녀를 잘 모르는 사람들도 이 장례 행렬에 아마 참여했을 것입니다. 그들은요, 이 과부의 불행을 돌이킬 수 없습니다. 죽은 아들을 살릴 힘이 없어요. 그러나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함께 하는 거야. 함께 하는 거. 함께 울어주는 거야. 아마도 여인들은 울면서 이 과부를 같이 에워싸고 가고 있었겠고, 그 뒤로 남자들은 그저 눈시울을 붉히면서 뒤쫓았을 것입니다. 자, 이 성경에는 자세한 표현들이 안 나와 있는데 우리 유명한 나사로의 장례 현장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 이 장례 행렬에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한복음 11장 33절 보면은요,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 여기 그는 마리아를 가르칩니다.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랬어요. 예수님은 울고 있는 마리아만 본 게 아니에요. 마리아는 물론 유족이니까 슬프죠. 자기 오빠가 돌아갔으니까 슬프죠. 그런데 마리아만 우는 것이 아니라 그 곁에 함께 울고 있는 유대인, 그들을 예수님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심령의 비통함을 갖고 긍휼히 여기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마 예수님은 여기 과부 홀로의 울음뿐만이 아니라 그를 둘러싼 많은 사람들이 울고 슬퍼하는 것을 보면서 역시 동일하게 불쌍히 여기시게 됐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이 함께함의 힘이라는 것이 얼마나 큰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큰 어려움을 당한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줄 힘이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그들과 마음으로 몸으로 함께하는 거야. 그 아픔을 우리가 이해하는 거예요. 그리고 불쌍히 여기고 공감하고 같이 울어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우리 몸으로 그곳에 가서 같이 있어줘, 같이 울어줘, 그리고 같이 위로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이것을 명하십니다. 로마서 12장 15절 보니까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그랬어요. 여러분, 즐거워하는 자, 좋은 일을 만난 사람 같이 박수 쳐주고 같이 기뻐해주고 즐거워해주는 거 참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혹시 그거 못하더라도 우는 자들과는 같이 울어줘야 된다. 즐거워하고 좋은 일 만난 자는 누가 옆에 없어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우는 자는 누군가 있어야 돼. 같이 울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자, 또 히브리서 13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그랬어요. 여기 이 말씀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요, 갇힌 자, 감옥에 갇힌 자가 있는데 그 감옥에 갇힌 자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마치 감옥에 갇힌 것처럼 생각해라. 여러분, 우리가 감옥에 갇혔다면 어떤 상황이 될까 상상할 수 있잖아요. 춥고 배고프고 괴롭고 답답하고 내가 그것을 상상해. 어우, 정말 끔찍하다. 그런데 그 사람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어. 얼마나 힘들까 생각하라 이거죠. 또 나도 몸을 가졌으니까, 우리가 육체를 갖고 있으니까 때리면 아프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몸을 가졌으니 학대받는 자를 생각해라. 그 학대받는 자를 고문당하고 얻어맞고 그런 사람 생각하라 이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주어진 정말 소중하면서도 위대한 사역입니다.
이 고통과 슬픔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여기저기 불행당해서 슬퍼하는 자들, 신음하는 자들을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같이 아파하고 함께 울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 시대에 우리들에게 정말 소중한 사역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돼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목장이 시작되잖아요. 자, 우리가 이게 직접 만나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처럼 좀 짜임새 있고 그런 시원한 교제가 어려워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이 목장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가 느낍니다. 예전에 그렇게 쉽게 만날 때는 가는 게 때로는 좀 지겹기도 했어요. 좀 뭐 이런저런 핑계 내가지고 어디 빠질 수 없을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사람 심리가 그렇잖아요. 못 만나니까 더 만나고 싶어져. 그런 생각이 아마 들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목장 가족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 서로는요, 든든한 영적인 담입니다. 나 홀로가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가족이 있어요. 우리는 함께 어려움을 나누는 사람들이에요. 함께 슬퍼하는 사람들이에요. 여기서 여러분이 큰 위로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디서나 슬픔과 아픔을 함께 나누는 그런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주님의 긍휼 가운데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수많은 경험 속에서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항상 궁극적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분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신앙입니다. 그분에게는 항상 문제 해결에 열쇠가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경험하는 것은 때로는 이 사람이 도와줄 것 같고 때로는 저것이 문제를 해결해 줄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은 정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다른 누가 아니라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에요. 자, 그런데 그 예수님이 여기 지금 이 슬픈 과부를 바라보십니다. 13절에 보니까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그녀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의 깊이, 슬픔의 깊이를 아셨습니다. 그러면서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세요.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자, 이 말은 너 이제 더 이상 울 필요 없어. 내가 네 눈에서 눈물을 걷어주마. 그런 의미 아니겠어요? 과연 주님께서는 다가가서 관에다 손을 댔습니다. 관을 매던 사람들이 멈춰섰어요. 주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그랬어요. 자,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죽은 자가 벌떡 일어났어요. 그리고 앉아가지고는 사람들에게 말을 합니다. 그가 살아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겠어요. 정말 일대 소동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 소동은 놀람의 소동이었을 뿐만 아니라 행복한 소동이었죠. 죽은 자가 살아났어요. 이 불쌍한 과부는 잃은 아들을 다시 얻었습니다. 이제는 슬픔의 눈물이 아니에요. 이제는 기쁨과 감격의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 주변에 있는 여인들과 함께 얼싸안고 기뻐하고 춤을 추면서 찬양을 했을 것입니다. 부끄러운 것이 뭐가 있었겠어요? 시편의 말씀 그대로입니다. 시편 30편 11절에 보니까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조금 전까지는요, 이것은 정말 세상에서 가장 불행하고 슬펐던 곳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가장 큰 기쁨과 감사의 현장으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긍휼의 힘이에요. 그분이 긍휼히 여기시면, 불쌍히 여기시면 슬픔은 기쁨으로, 그리고 불행은 축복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믿으십니까? 이게 우리 주님의 긍휼의 힘입니다. 그곳의 사람들이요, 너무 놀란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말했어요. 16절 하반절 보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라고 말했어요. 여기 돌본다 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방문해서 돌본다, visit하고 take care, 그 뜻을 같이 갖고 있는 말이에요. 자, 우리 방문 돌봄이라는 직업도 요즘 있잖아요. 이게 거동이 불편하고 그리고 살아가는데 힘든 사람을 직접 방문해가지고 도와주고 케어해주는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런 것처럼 주님께서 고통을 당한 자를 친히 와서 돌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과 같은 모습을 가지고 여러분 우리를 친히 방문해 주셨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돌보는 목자로 자청하셨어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 곁에 오셨습니다. 또 이제 영으로 우리 속에 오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볼 때마다 측은히 여기시는 분이에요. 그는 죽은 자를 살리실 만큼의 사랑과 열정을 가지신 분입니다. 인생의 깊은 수렁에 빠진 자를 끌어올려서 단단한 반석에 세울 힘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이 모든 것을 위해서 기꺼이 자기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내어놓으실 그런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명심해야 합니다. 그분이, 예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면 그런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끊임없이 예수를 찾는 사람들이 한 말이 뭡니까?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서, 나 여기 아파요, 나 저기 아파요, 이런 문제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돌아보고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니까 치유가 되더라 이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자에게는요, 반드시 해피엔딩이 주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 과정에서 고난도 있을 수 있어요. 불행도 있고 슬픔도 있고 낙심도 있을 수 있겠지만 마지막에는 그 모든 것을 선으로 이루시도록 하는 능력이 우리 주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지금은 힘들지만, 지금은 절망스럽고 때로 지금은 슬프지만 이제 조금 지나서 마침내 우리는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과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끄셨습니다. 슬픔이 변해서 기쁨이 되게 하시고 고난이 변해서 축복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죽은 자가 살아났잖아요. 부활 사건이 일어났잖아요. 나사로의 무덤에서도 부활 사건이 일어났잖아요. 그것은 미래에 있게 될 부활을 암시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에 우리 죽을 몸을 살려내실 것입니다. 부활의 축복 가운데 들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늘로 들려 올려져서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송축하면서 영광을 돌리게 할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의 마지막은 결국 이 해피 엔딩. 여러분, 우리 앞에는요, 해피엔딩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힘들지만 여러분, 언젠가 여러분 속에 엄청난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 나가요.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건, 여러분이 지금 어떤 불행과 슬픔에 처해 있건 답은 하나입니다. 예수님께 나아갑시다. 모든 것이 다 끝났다라고 하는 생각이 든다 할지라도 예수님께 나가요. 그의 긍휼을 구합시다. 여러분, 주님은요, 여러분이 지금 갖고 있는 아픔을 아십니다. 보십니다. 감찰하십니다. 그리고 불쌍히 여기는 분이십니다. 오직 그에게 답이 있어요. 우리 주님은 여기 죽은 자를 살린 것 같이 그분의 놀라운 방법으로 여러분을 치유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고쳐주실 것입니다. 슬픔이 변해서 기쁨이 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이 주님의 긍휼하심을 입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